282쪽 한번 피도록 하실게요. 도화로 인한 이혼. 자, 이 위에 명반이에요. 우리가 지난주인지 지지난주인지 진술궁의 잡화상을 한번 읊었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진술궁의 잡화상, 잡화상은 천라지망궁이어서 뜻을 못 펴고, 묘일궁의 기거는 이게 뭐 기거 독립이지만 유궁의 천기가 힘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초선 종합, 처음 좋았다, 뭐 후회가 나쁘고, 인신궁의 염탐은 이게 또 도화잖아요. <laughs> 1월은 호름 혼량, 그죠? 무부살은 유부남 유부녀 성계, 이렇게 해서 지난주 술궁에 잡화상을 했어요. 근데 이 명이 선천의 명은 1월이야. 1월도 도화색이 있어요. 1월도 도화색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홍란 천이도 있고, 그죠? 1월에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1월이 잡화상운으로 온 거야. 우리가 1월은 자미나 천부 이 운을 굉장히 좋아해요. <clears throat> 1월은 자미나 천부에 예를 들면 부처님 옆에 1월보살이나 똑같아. 그러니까 절에 가면 부처님이 계시고 일광보살, 월광보살 이렇게 있어요. 1월이 절에도 그 1월이 자미 주군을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귀인을 만나는 거잖아, 1월이. 근데 결혼한 여자가 귀인을 만나는 건 뭐야? 아, 돈 잘 쓰는 뭐 유부남 뭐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것과 다름이 없잖아요. 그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자, 여기에 경술대한이 1월이 자미파군운으로 간 거예요. 근데 선천명이 1월이야. 선천명이 1월이라는 건 일단 많은 사람과의 접촉이 있다는 거잖아요. 뭐 낮이고 밤이고. 그래서 이렇게 동궁한 조합은 여기에 설명하기는 연예인의 비유를 했어요. 나는 저 사람을 모르지만 일반 대중은 나를 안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1월 조합을 설명을 했다. 자, 그런데 이런 1월 조합이 진술궁의 잡화상운으로 간 거예요. 자, 뭐 자미는 황제의 별이고, 그래서 이런 귀인을 만나게 된다는 거는 우리가 상황이 좋으면 귀인으로부터 발탁을 받든가 천거를 받든가 하지만 상황이 안 좋으면 귀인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뭐 쓸 거 다 쓰고 팽당하는 거지. 그죠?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는 가정주부가 귀인을 만나러 운으로 가면 어떨까? 뭐 간단하지. 여기 보면 자미의 운으로, 1월이 자미의 운으로 가니까 일단 홍난천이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처녀도 있어. 타라도 있어. 못 잊어. 못 끊어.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도화의 의미가 가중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근데 본래 술궁의 자미천상은 적극적인 별은 아니에요. 천상 때문에. 그러니까 천상 때문에 자미가 발목을 잡혀서 적극적이진 않은데 여기엔 자미의 화권이 있기 때문에 자미가 주동적으로 적극적으로 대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욕질에 처녀와 타라도 있어. 그죠? 그러니까 명궁의 1월의 홍란 천이가 경술대한으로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타라가 동궁하기 때문에 암적으로 모르게 살짝 바람피는 암시가 있다. 그죠? 자, 이 명은 정축 36살 경술대한 정축년에 바람이 났대요. 36세 정축년. 그러면 자, 경술대한 사화를 한번 먼저 봐야죠. <clears throat> 경일 했어요. 아우, 누가 아니랄까봐. 그죠? 자, 1월에 태양의 화록 자전의 명천이야. 일단 선천도 자전에 지금 대한이 선천의 자전선인데 발생이 또 자전의 명천에서 발생을 했어요. 자전선은 도화 궁선이라고 얘기를 했죠. 경일 1차 발생 해묘미. 해궁에 록종과 록이 있어요. 그래서 해묘미 하면서 묘유궁, 형노 재복이 움직였어. 몸 신궁도 움직이고. 그죠? 그리고 차성한궁 해요. 축궁으로 차성한궁 하면 또 이걸 움직였네? 발생해서. 그죠? 그래서 록기전도가 됐어요. 그리고 경일무음 동했어. 부관의 부질이야. 부관의 부질. 부처와의 문서 문제. 그죠? 그러면 이 경술대한에는 도화로 인한 부처와의 문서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사해궁은 록기전도기 때문에 록의 개념이 있어요. 그죠? 그리고 경술대한에 압록존이 어디 있어요? 경술대한에 신궁에 압록존이 있죠. 신궁에 압록존이 있어. 근데 이게 뭐야? 부질의 부관이래. 그죠? 그러면 부처와의 문서 문제.
이제 이슈라고 봐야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정축년이 와 있어요. 36살. 정축년에 정월 하면서 지금 뭐 대한의 태양록인데 똑같아, 궁선이. 여기 움직이면 똑같이 움직여. 그죠? 해궁에 해묘미에서 묘고, 또 차성한궁에서 자오고, 그리고 정월동 기, 거, 거문의 화기, 거문의 화기 하면서 여기 움직이 자전의 그죠? 그죠? 이렇게 움직이니까 대한의 암시대로 다 움직인 거죠. 이렇게 돼서 정축년에, 일단 정축년의 상황이 대한의 록과가 떨어졌는데 유년이 왔는데 1월이면서 홍난천의의 자전의 명천이니까 도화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대한도 도화의 암시가 있는데, 자, 이렇게 돼서 정축년에 바람이 났어요. 정축년에 바람이 나고, 자, 경진년의 이혼의 위기에 처해 있다. <clears throat> 39살. 39살 경진년 자전의 명천이야. 자전의 명천인데 지금 아까 이 록이 어디에 움직였어요? 충미궁의 자전의 명천에 움직였죠. 자전의 명천인데 지금 유년이 자전의 명천이야. 그러면 이 유년을 어떤 운에 와 있다? 첩국 공명선에 와 있다. 첩국 공명선에 유년이 오게 되면 대한의 암시가 이 유년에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죠? 그래서 자전의 명천선으로 유년이 왔어. 이 유년이 경진년이야. <clears throat> 자, 근데 대한이 경술대한이에요. 근데 경진년이야. 그러면 대한과 유년의 사화가 똑같이 돌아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경일 그 똑같아. 해묘미, 묘이고, 차성한궁 하면 자오고, 경일 무음, 동, 부관의 부질. 이러니까 사단이 난 거죠. 경진대한의 자전의 명천. 근데 사실 경진대한의 상황을 보면 아무것도 없어. 선천이고 대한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뭐 무슨 일이 있겠어요? 이렇게 보이지만 이 첩궁 공명선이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대한의 록과 과가 움직이는 거하고 똑같은 궁선으로 와 있으니까. 그리고 또 경술대한의 경진년이야. 그러니까 대한과 유년이 똑같으니까 대한의 암시가 일어날 확률이 높은 거죠. 자, 그러면 신사년에 지금 대한의 화기가 사궁에 떨어졌어요. 사궁에 떨어졌는데 우리가 이거는 녹기전도기 때문에 발생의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신사년이야. 부관의 부질이야. 그럼 신사년의 부초와 문서 문제가 일어날 확률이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사화를 돌려야지. 신거해서 거문의 록. 거문이 움직이면 천상이 움직이겠죠. 그리고 거문의 록이면 인자야. 그러니까 진술궁이 이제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이런 상황에서 거문의 록이 발생을 했어요. 거문의 록이 발생을 했을 때는 해궁의 록과 록존이 있기 때문에 거상연동보다는 문제궁이나 2차 발생으로 진술궁을 읽어주는 게 낫다는 거예요. 자, 명천의 자전이야. 명천의 자전인데 뭐 집을 바꾸든 뭐 이사를 하든 뭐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그 일이 왜 일어났냐? 인자를 보는 거야. 무슨 문제로 내가 집을 옮겼어? 부처와의 문서 문제로. 그래서 우리 뭐 이혼하면 이사하잖아요. 그럼 신사년에 이혼하기 쉽겠죠. 그죠? 자, 신거하고 여기 또 미궁에 태양의 화록이 있어요. 여기 또 움직였어. 부처와의 문서 문제. 그죠? 여기가 움직이면 얘가 또 공명해. 부관부질로. 그죠? 이게 지금 신거 했을 뿐인데 이 난리가 난 거죠. 신거일 곡창해서 문창의 환. 형로 재복. 여기 형로 재복이 움직이면 신거하면 여기도 움직이죠. 그리고 나서 결과까지 찍었어. 이러면 지금 움직이지 않은 궁은 없어. 자전의 명천 여기도 움직였고 여기 움직이면 여기도 움직인 거고 다 움직였어요. 그럼 언제 이혼해요? 신사년에. 그죠? 신사년에. 그럼 다 움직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리고 대한의 천동에 유년의 화록이 떨어졌기 때문에, 좀 대한의 화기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유년으로 또 가면 저기 록의 개념이기 때문에 부초와의 문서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우리가 이 명관을 보면 신사년에 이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잖아요. 그죠? 일단 부관의 부질선에 와 있어. 그리고 대한의 천동 화기가 떨어진 궁선이야. 근데 이건 록의 개념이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뭐 화기 2차는 없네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신사년에 이제 이혼했을 가능성이 높다.